셀러의 선택. 성공을 위한 한 수, 지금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원형 타공판으로 공간에 산뜻함을 더해보세요. 1200 곱하기 300mm 사이즈에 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볼 수 있습니다. 지금 바로 긍정적인 분위기를 연출해보세요. 4위입니다. 나만의 공간을 산뜻하게 영누몰 미니멀 타공판 22 곱하기 22cm 핑크색으로 개성 넘치는 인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원하는 색상과 크기로 깔끔하게 연출 가능하며 4,050원으로 놀라운 변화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JNCP 타공판 일선 후크 블랙 10cm로 깔끔하게 공간을 정리하세요. 튼튼하고 실용적인 이 후크 하나로 수납의 즐거움을 경험하세요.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2위입니다. 세련된 화이트 원형 타공판으로 공간을 환하게 300x800 사이즈로 다양한 연출이 가능해요. 지금 21% 할인된 특별가 25,800원에 만나보세요. 가성비 좋은 인테리어를 완성해보세요. 1위입니다. 까사마루 매직 타공판 꽂이는 수납 고민을 해결해줄 마법 같은 아이템이에요. 깔끔한 화이트 색상에 튼튼한 내구성까지 갖춰 공간을 더욱 효율적이고 예쁘게 만들어줍니다. 실용성과 디자인을 모두 잡고 싶다.